자, 먼저 역으로 뿌리를 잡기 위해서 어때요? 머리가 일로 나 있죠?
네.
네, 반대 방향으로 먼저 드라이로 말려주시면 돼요. 1차적으로.
네.
이렇게. 또 이쪽 보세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모발이 지금 이렇게 누워있어요. 뒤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말려서, 말릴 때 뿌리 좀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뿌리. 뿌리 잡아주고, 큐티클을 이렇게 정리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왜 그러냐면 아이롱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큐티클 정리해서 웨이브를 안, 저기 아이롱을 안 쓰겠다는 얘기예요. 거기까지는. 그래서 이렇게 큐티클을 정리해주면 부시시하지 않겠죠?
음.
네, 잘 보이죠? 네. 각도를 이렇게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네.
음.
그래서 네. 됐어요. 먼저 뿌리 볼륨감 살려놨으면 먼저 ear back에서 ear back 4블로킹 합니다. 핀셋이 참 예술이다. <laughs> 진짜 예술. 형형색색이네.
<laughs>
자, 먼저 3등분으로 나눌 거예요. 자, 뒤에 먼저 큐티클 정리 가볍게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원형 고데기를 이용해서 좀 리버스 방향, 뒤로 가는 방향 웨이브를, 굵은 웨이브를 해볼 거예요.
음.
자, 어떻게 갔죠? 처음에 우리 수평, 약간 전대각 느낌, 그쵸?
네.
그 상태에서 회전.
네.
생각나시죠?
네.
예. 그래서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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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원래 내가 그 지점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네. 네.
만약 여기 10cm면 대략 10cm 정도 그 모발 끝이 빠지지 않게 잘 집어넣어 주시고요.
음.
세워서 그 다음에 열을 주고 천천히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음.
예. 여기는 가운데는 그냥 큐티클 정리해 주시고요. 가볍게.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수평 전대각 느낌 그대로.
전대각.
생각나죠?
네.
교육. 하나, 둘, 셋, 넷. 뜸 주고 그대로 회전. 모발 끝까지 들어가서 세팅. 그 다음에 식은 다음에 조금 루즈한 것 같은데 한번 좀 열 더 넣을게요. 하나, 가발의 종류에 따라서 열 먹는 게 조금 달라요. 예. 됐고, 모발. 그 다음에 얘는 반대 방향으로 할게요. 얘는 뒤로 가, 얘는 반대로 이쪽 방향으로 센터를 중심으로. 얘는 자, 큐티클 정리해 주시고요. 가볍게. 얘는 어떻게 했어요?
넣어서 후대각.
수평. 이 앞쪽 뒤로 넘어가게 반대 방향으로 사선으로 하시면 되죠?
네.
그래서 그대로 회전. 그 다음에 수직 세워서 모발을 뜸을 주고요. 갔다 갔다 빼주시면 돼요.
음.
지금 아이롱 굵기는 한 38mm 아이롱이거든요. 굵은 웨이브를 할 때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다시 두 번째 미들 존 섹션을 나눕니다. 미들 존 섹션을 나누고요. 여기도 절반 나눠서 어떻게 처음에는 뭐 한다? 큐티클 정리 가볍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수평에서 약간 살짝 전대각 느낌. 그래서 뜸 1초, 2초, 3초 마음속으로 속으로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약간 모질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서 컬 열 먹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 처음에 열 얼마만큼 먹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보세요. 센터 이쪽도 마찬가지죠. 큐티클 가볍게 정리, 수평 전대각. 그래서 뜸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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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자고 뜸을 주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식으면서 이제 컬감 있게. 그러면 컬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센터 중심으로 뒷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방향. 네.
영어로 그러니까 리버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리버스.
그 다음에 또 반대는 얘도 여기를 중심으로 어떻게 해요? 뒤로 넘어가게 리버스 방향으로 또 할 거예요.
뒤로.
자, 이쪽도 큐티클 정리, 수평 약간 또 마찬가지 대각으로 하시고요.
네.
약간 오른쪽이 조금 불편하죠? 오른손잡이들은 이쪽으로 돌려야 되니까. 근데 자꾸 연습을 해서 이제 숙달되게 해주시면 돼요. 큐티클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약간 좀 지금 풀려서 다시 한번 뜸.
접어주시면 돼요. 다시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큐티클 정리해 주시고요. 가볍게 수평 약간 대각으로 돌려서 큐티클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롱을 만 다음에 뜸 주고 그 다음 천천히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음.
38mm 아이롱이라 되게 굵게 루즈하게 나와요. 그 다음에 아까 하기 드라이 했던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얘도 사선 섹션 절반 나누시고요. 큐티클 정리 가볍게 해주시고 뜸 갖다가 딱 집어넣으시고 수직으로 세운 다음에 이렇게 얘를 결 정리해 주시고 얘도 중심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여성들 기본 스타일링이에요. 큐티클 정리해주고 다시 이쪽으로 오시고요. 얘는 또 반대 방향으로 하시면 되는 거 아시죠?
네.
예. 다시 큐티클 정리해 주시고요. 자, 뭐 손과 꼬리빗을 이용해서 쭉 정리해 주시고 조금만 얘를 더 줄게요. 쭉 뜨겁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큐티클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평 대각 뒤로 손가락을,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잘 오른쪽으로 해주시는 게 좀 팁이에요. 손가락으로 빨리빨리 돌아오게. 뜸. 그래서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쪽 뭐 할게요. 이쪽 방향이 쉬우니까. 다시 큐티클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 그래서 이렇게 좀 끊어주시고요. 큐티클 가볍게 정리해 주시고요. 수평 대각, 그쵸?
네.
생각나시죠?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으로 이용해서 모발을 봅니다. 내가 10cm 계속 10cm 유지하시는 게 라인 맞추기가 좀 편해요.
네.
여기 왔다 갔다 하시면 좌우가 달라집니다. 좀 풀렸네요. 그 다음에 쭉 얘도 마찬가지로 큐티클 정리해주고요. 뜸 속으로 내 모발에 따라서 5초로 할 건지 뜸을 6초로 할 건지 10초로 할 건지 생각하셔야 돼요. 모발이 컬을 먹는 뭐랄까 느낌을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갈게요. 저쪽으로 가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큐티클 가볍게 정리해 주고요. 수평 대각으로 한 다음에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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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대로 다시 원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뜸 끝까지 뜸 주시고 뜸, 그 다음에 미용실에서 제일 많이 쓰는 테크닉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기본적인 테크닉 중에 하나니까 이거 많이 연습하셔서. 자, 그대로 똑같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이걸 정리하고 큐티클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그대로 좌우 동일하게 할 겁니다. 자, 조금 또 발랄한 느낌을 해주기 위해서 앞머리 있죠, 여기.
네.
우리가 앞머리 라인인데 삼각 섹션 요만큼 라인을 모발을 뜰 거예요. 모발이 앞머리가 지금 잘라지지 않는 상태라. 자, 요만큼만 해서, 자, 아이롱을 위해서 리버스로 갑니다. 뒤로 이렇게.
음,
그래서 보이시죠? 리버스.
네.
뜸. 아까 여기 컬 있었죠?
네.
그래서 뜸을 어느 정도 주시고요. 그대로 빼서 요거를 빼줍니다. 그러면 앞머리만 여기만 이렇게 뒤집어지게 이렇게 따로 이제 씹어지게.
음,
그러면 전체적인 얘네 컬들은 우아한 이미지인데 얘는 살짝 발랄한 느낌으로 가요. 요거 하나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느낌이 굉장히 좀 달라요. 그렇죠?
네.
얘는 어떤 느낌이 들어요? 그 우아한 느낌.
음,
얘는 우아하면서 요 하나의 앞머리 라인 때문에 또 훨씬 더 세련된 이미지로 또 가고 있어요. 느낌도. 자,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삼각.
그렇죠. 삼각 섹션 하나 나누고 그 다음에 컬감을 뒤로 리버스 뒤집어주면서 여기서 뜸 쭈쭈쭈 약간 길이를 여기에다 뜸을 조절해서 그대로 뜸 조절해서 좀 빼볼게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미리 고정되기 전에 손으로 이렇게 식혀서 릿지를 잡아주시는 게 훨씬 더 이뻐요. 바로 놔두시면 어떠한 얘네들이 이제 열에 변형되게 이렇게 변형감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훨씬 더 어때요? 아까 그 했던 거보다 훨씬 더 발랄해 보이죠? 그거 차이가 하나가 안 맞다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시술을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이제 고객 입장에서 되게 이쁜 느낌의 스타일이 나오는 거죠.